에스비에스 백종원의 골목식당이 화제의 포방터 시장 편을 화려하게 마무리했다. 십이월 십이일 방송된 백종원의 골목식당은 평균 시청률 일 부 팔 점 구 퍼센트 이 부 구 점 육 퍼센트 이하 닐슨 코리아 수도권 가구 기준으로 굳건한 동시간대 시청률 일 위는 전 채널 수요 예능 일 위 자리도 지켰다. 주요 광고 관계자들의 중요 지표인 이천사십구 타깃 시청률은 사 퍼센트였고 분당 최고 시청률은 십 점 삼 퍼센트였다. 이날 방송은 서울 홍은동 포방터 시장 마지막 이야기로 꾸며져 최종 점검이 진행됐다. 돈가스집은 방송 이후 대기줄이 엄청난 맛집으로 거듭났고 이로 인해 백종원은 물론 미스터 션샤인에 출연했던 배우 장동윤도 줄을 서다 먹지 못하는 돌발 상황이 발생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백종원은 흔들림 없이 장사에 열중하는 돈가스집 사장 부부를 보며 흐뭇해했고 돈가스 마니아 래퍼 스윙스도 전격 방문해 여태까지 먹어본 돈가스 중 가장 맛있다며 극찬을 아끼지 않았다. 이 밖에 막창집은 기계인간 김성주의 도움으로 포스기 사용법을 익혔고 주꾸미집은 소담길 주장군의 레시피를 바탕으로 만든 신메뉴로 조보아의 칭찬을 받았다. 백종원은 마지막 공식 촬영일 이후 십구일 뒤에 다시 한번 홍탁집을 찾았다. 홍탁집은 아들의 환골탈태가 눈에 띄었다. 아들은 백종원의 기습 방문에 놀란 눈치였지만 주방검사 및 냉장고 검사에서 특별한 지적을 받지 않으며 예전과 달라진 모습을 보였다. 아들은 최근 어머니가 무릎이 좋지 않아 혼자서 서빙, 청소, 주방일을 다 하고 있다며 아르바이트 계획을 밝혔고 백종원은 본인이 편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 손님이 조금 더 편해지기 위해서 구하는 걸 명심해야 한다며 마지막으로 닭곰탕 맛을 봤다. 백종원은 훨씬 좋다. 배고프다. 국물 먹고 배고프면 된다. 나보다 나아질 것 같다며 닭 전문점을 이끌 아들을 응원했다. 한편 화제의 포방터 시장 편을 이끈 이관원 피디는 다른 골목보다 촬영이 많았고 그래서 애정이 많이 갔다며 골목 상권을 흥하게 하는 건 삼 엠씨와 가게 사장님들의 노력, 시청자들의 뜨거운 관심이 만드는 것 같다고 감사함을 표했다.
이어 포방터 시장은 방송 출연한 가게들도 그렇지만 다른 식당들도 함께 흥하고 있는 것 같아 보람을 느낀다. 어느 때보다 응원과 관심 주셔서 감사하다고 밝혔다. 닭 전문점으로 거듭난 홍탁집에 대해서는 닭곰탕은 많이 접하기 힘든 메뉴이고 준비 시간도 오래 걸리는 메뉴다. 아들 사장님이 정성과 백종원의 특별 레시피, 방송의 스토리가 더해져 지금도 맛있지만 앞으로 더 맛있어질 것이라며 홍탁집뿐만 아니라 모든 출연 식당의 골목식당 암행어사를 보내 수시로 관리하고 교육하려 노력하고 있다고 덧붙였다. 마지막으로 이 피디는 백종원의 골목식당에 나오는 가게 사장님들은 우리 주변에 있는 평범한 분들이다며 방송은 끝났지만 장사는 계속되고 있다. 꾸준한 응원과 관심을 보내주시면 모든 가게 사장님들이 멋진 장사꾼이 될 것 같다는 당부의 말도 잊지 않았다. 십구 일 방송되는 백종원의 골목식당은 열 번째 골목 서울 청파동 편 첫 번째 이야기로 꾸며진다.